여성의 약 50%에서 나타나는 흔한 증상이 있습니다. 바로 월경통입니다. 월경통은 증상에 따라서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골반 내 특별한 이상 징후 없이 월경 시에 주기적인 통증을 보이는 1차성 월경통은 월경 수시간 전이나 직전에 통증이 시작되어 2, 3일간 이어집니다. 배란 이후에는 자궁내막 내 프로스타글란딘 호르몬 생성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 때문에 월경 시 자궁 근육이 강하게 수축하여 통증이 유발됩니다. 대개 배란이 규칙적으로 일어나기 시작하는 초경 후 1, 2년 이내에 처음 발생하며 10대에서 20대 여성에게서 흔히 나타납니다. 골반 내 병리적 변화와 연관되어 나타나는 2차성 월경통은 통증이 월경 시작 1, 2주 전부터 시작되어 끝난 후에도 수일간 지속될 수 있습니다. 특히 2차성 월경통은 자궁내막증, 자궁선근증, 자궁 내 장치 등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생리 전후로 갑자기 극심한 통증이 계속된다면 산부인과 검진 및 양한방 치료 병행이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월경기간이 일주일 이내라서 이 시기만 잘 버텨보자 하는 생각으로 진통제로 증상을 이겨내려고 합니다. 진통제 복용은 한때 통증을 감소시켜 통증을 잊도록 해주는 것이지 치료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한의학 치료는 자궁의 환경을 근본적으로 개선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몸의 어혈을 제거하여 혈액을 맑게 하고 자궁 내 혈액순환을 도와 점차 통증이 감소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이지요. 개인의 생김새와 성향이 모두 다르듯 월경통의 원인도 다릅니다. 한의학에서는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하여 개인의 체질과 근본 원인에 따라 치료를 진행합니다. 첫 번째, 기체혈어형입니다. 쉽게 스트레스형이라고 합니다. 우리 몸에서는 간이 스트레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간의 기운이 잘 흩어지지 않고 기운이 제대로 통하지 않아 피가 잘 운행하지 못하면 기혈이 막히게 됩니다. 이 때문에 월경 하루 이틀 전에 아랫배가 불어나듯이 아프고 그 부위를 누르면 통증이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가슴이나 옆구리가 불어나거나 아픈 느낌이 들며 갑자기 화가 나거나 예민해지기도 합니다.
월경색은 검붉으며 덩어리가 보이고 배출되면서 통증이 줄어듭니다. 이 경우에는 혈이 막힌 곳을 뚫어 진통효과가 있는 현호색과 기를 풀어주는 향부자라는 약재 등이 들어간 현부이경탕을 처방하여 치료합니다. 두 번째, 한습응체형입니다. 체질적으로 몸이 차거나 찬 기운에 노출되거나 평소 찬 음식을 과다하게 섭취하여 아랫배가 찬 경우입니다. 월경기간 아랫배가 차고 허리까지 아프기도 하며 따뜻하게 해주면 통증이 줄어들고 월경량이 적을 때도 있습니다. 하복부의 심부 온도를 높이고 말단 혈류순환을 촉진하는 오수유 등이 들어간 오수유탕을 처방합니다. 세 번째, 습열 어조형입니다. 열순환이 잘 안 되어서 생기는 유형으로 생리혈이 끈적하거나 냉대하가 누렇게 나오고 아랫배가 찌르는 듯이 아픈 증상을 보입니다. 소변이 시원치 않고 뾰루지 등도 자주 생기고요. 이때는 습열을 내리는 용담사간탕을 처방합니다. 네 번째, 기혈허약형입니다. 마른 체형으로 얼굴이 창백하며 평소 기혈이 부족하거나 심한 질환을 앓은 뒤에 기혈이 손상된 것이 원인입니다. 월경 기간이나 이후에 아랫배가 은은하게 아프며 누르거나 문질러주면 통증이 완화되는 특징을 보입니다. 생리양이 적고 색이 연하며 평소에 어지러움, 가슴 두근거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기혈을 보강하는 십전대보탕을 처방합니다. 한약 처방과 함께 세로토닌, 엔돌핀과 같은 매개물질을 유도하여 통증을 줄여주는 침, 뜸, 부항, 추나도 월경통 치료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특히 월경통이 있는 여성 중 대부분은 월경전 증후군이나 생리통으로 인한 근육통, 소화기 장애가 동반되는데 이 또한 치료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 마사지하면 좋은 혈자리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종아리 안쪽 복사뼈에서 손가락 4마디 정도에 있는 삼음교 혈자리는 비장, 간장, 신장 3개의 음경락이 교차하는 혈자리로 여성들에게 중요한 혈자리입니다. 자궁질환과 관련이 깊어 월경통뿐만 아니라 관련 증상 치료 시에도 침, 뜸 치료를 진행하는 혈자리입니다. 평소에 이 부위를 가볍게 10번 정도 눌러주세요. 생리통은 단순한 통증이 아닙니다. 우리 몸이 안 좋다고 보내는 신호입니다. 개인의 체질 및 건강 상태 등 다양한 원인에 따라 생리양과 통증 양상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때문에 전문가의 정확한 진단에 따라 늦지 않게 치료를 진행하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합니다.